안녕하세요. 충청북도 장애인 종합복지관입니다. 우리 충청북도 장애인 종합복지관에서는 권리를 표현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대회를 개최하여 여러분의 권익 성장에 밑거름이 되기 위해 이천십오 년부터 매년 자기주장 발표대회를 개최하였습니다. 이천이십 년 충청북도 발달장애인 자기주장 발표대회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하여 비대면으로 개최됩니다. 올해 대회는 특별하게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자기주장 발표대회에 참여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왕중왕전을 진행합니다. 주제는 자기주장 발표대회 그 후 나의 이야기, 하고 싶은 말입니다. 말하는데 자신이 없다면 여러분의 재능과 끼를 보여주셔도 됩니다. 참가 방법은 자기주장 발표 대회 그 후 나의 이야기, 하고 싶은 말 등을 주제로 칠 분 이내 동영상을 촬영한 후 충청북도 장애인 종합복지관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있는 자기주장 발표대회 참가 신청서와 함께 이메일로 제출해주시면 됩니다. 공모기간은 시월 십이일 월요일부터 시월 삼십일 금요일까지이며 결과는 십일월 육일 금요일 충청북도 장애인 종합복지관 홈페이지 공고 및 입상자 개별 통보로 안내합니다. 우리가 행복하고 우리의 목소리가 당당해지는 우리가 주인공인 우리의 대회 자기주장 발표대회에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.